여러분, 혹시 헤르미온느가 처음부터 남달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해리포터에서 처음 만났을 때 그녀가 선보인 주문이 바로 오큘러스 레파로였습니다. 이 주문은 초보 마법사는 쉽게 사용할 수 없는 고급 주문인데요. 헤르미온느는 처음부터 능숙하게 성공시켰습니다. 이처럼 숨겨진 설정을 알고 나면 해리포터를 다시 볼 때 새로운 재미를 느끼실 수 있겠죠? 스네이프가 처음 등장할 때 흐르는 음악, 그냥 지나치셨나요? 사실 이 BGM은 릴리 테마의 변형 버전이라고 합니다. 즉, 그의 깊은 사랑이 영화의 첫 장면부터 이미 암시되고 있었던 것이죠. 볼드모트의 외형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없는 코입니다. 그런데 이 변화에는 놀라운 설정이 숨겨져 있습니다. 그가 호크룩스를 만들수록 인간성을 잃고 점점 뱀과 닮은 모습으로 변한다는 것이죠. 호그와트에서 가장 시끄럽고 골치 아픈 캐릭터, 피브스를 기억하시나요? 그는 책에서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폴터가이스트로 큰 존재감을 자랑했습니다. 하지만 영화에서는 아예 등장하지 않아 많은 팬들의 아쉬움을 샀죠.